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름철 물놀이나 운동 시 필수품인 아쿠아슈즈의 top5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물 안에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5위는 TAOMI 커플 아쿠아슈즈입니다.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며 물속에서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우수하여 안전합니다. 4위는 밸롭 레터링 아쿠아슈즈입니다. 독특한 레터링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발의 편안함을 극대화하며 여러 활동에서 안정감을 제공해줍니다. 3위는 아쿠런 커플 아쿠아슈즈입니다. 커플룩으로도 좋고 실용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여름철 물놀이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. 2위는 위크나인 아쿠아나인 V 아쿠아슈즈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편안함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 활동에도 발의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. 1위는 뉴베라 멀티핏 아쿠아슈즈입니다. 발에 딱 맞는 핏감과 높은 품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물속에서의 다양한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이상 오늘은 아쿠아슈즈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여름철 물놀이나 다양한 레저 활동에 필요한 아쿠아슈즈를 찾고 계시다면 위 추천 제품들을 참고하셔서 최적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